사실 우리나라 과학기술계의 연구자들의 성별 구별을 보면 압도적으로 여성 기술인이 좀 적어요.
무기화학에서 이렇게 분과회의를 가보니까 이상하게 그 처음 미팅에 제가 유일한 여성 과학자였습니다. 이상하다, 왜 혼자지? <laughs>
후배 여성 과학자들이 좀 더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저 같은 사람들이 정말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.
수소 연료전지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신산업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일부나마 도움을 줄 수 있었다는 게 정말 큰 영광이고 그걸 또 인정해 주시고 큰 상도 주셔서 기쁨이 정말 컸고요.
너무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. 뜻깊었던 건 화학자가 치매 연구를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특이하고 다른 방향으로 볼 수도 있는데 그걸 또 인정해 주셔서 상을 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뻤습니다.
제가 받은 어떤 상보다도 의미가 있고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아직도 여성들한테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근데 그 기울어진 각도가 많이 완만해졌다고 생각을 해요. 많은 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뒷받침된 것이고요. 그러한 수많은 여성 과학자 분들을 대표해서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올해 여성과학기술인상이 아마 여성과학기술인들한테는 나도 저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게끔 열심히 일을 해보고 싶다는 자극제로서의 역할이 가장 큰 것 같아요.
여성 과학자인 저도 주변에 정말 잘하시는 여성 과학자가 어떤 분이 있는지가 다른 분야인 경우에는 모르기 때문에 이 상이 사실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연구를 진행하셨고 뭐 기술을 개발하셨고 이런 거를 좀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매년 여성 과학자들의 역량이 갈수록 더 높아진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앞으로는 목표의식을 좀 더 정확하게 갖고 수소연료전지가 산업화되는데 키가 되는 기술이 뭘지에 대한 수요와 기획을 더 잘해서 성과를 제대로 도출을 하는 게 좋겠다.
지금 근데 아시다시피 치매는 원인이 없기 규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원인 규명 쪽으로 좀 더 연구를 진행해야 되지 않겠나. 근데 사실은 그 방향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<laughs> 어렵지만 또 한번 도전해 보자. 그래서 연구 방향이 지금 많이 바뀌었습니다.
물론 앞으로도 더 해야 될 일이 많은 것이죠. 이 상을 받은 것을 계기로 더욱더 이러한 일에 관심을 갖고 제가 좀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고 싶습니다.
젊은 친구들한테 좀 용기를 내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 여성 과학자들의 장점은 multifunctional한 겁니다. 여러 가지를 잘 또 조직하셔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.
올해의 여성과학기술인 상이라는 게 있다는 걸 많이 홍보를 해서 아셨으면 좋겠고.
지원서를 내는 것 자체가 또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. 그러니까 많이들 지원해 주십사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